If a food contains 되겠습니다. 만약에 한 음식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포함을 하고 있어요. 어, 더 많은 설탕을 너보다 어떤 any 어떤 다른 성분보다 많이 포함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설탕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 비교급 than any other 플러스 단수명사. 최상급이야. 그래서 한마디로 설탕을 가장 많이 포함하고 있다는 뜻이, 알았어? 한 음식이. 그렇다면 <clears throat> 정부의 regulation 이렇게 이게 주어네. 규정, 규제. 정부의 규정이라는 것은 요구한다는 얘기야. 정부는 요구한다는 얘기야. 설탕을 가장 많이 음식이 포함하고 있으면 뭐라고 요구하냐면 설탕이라는 것이 설탕이라는 것이 동사가 여기 있네. be listed. 기재가 돼야 돼. First 먼저 첫 번째로 기재되어야 돼. 어디에? 라벨에, 딱지에, 표지에 이렇게 이제 하는 거야. 야, 설탕이 되게 가장 많이 들어있으면 어, 정부에서는 <clears throat> 야, 그 라벨에 말이야 설탕을 가장 먼저 써놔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라벨 있으면 설탕, 아이고, 설탕을 가장 위에다 써놓으라는 얘기야. 이 얘기야. 됐지? 그런데 만약에 어, 한 어떤 음식이 contain 포함을 하고 있어. 뭘 포함하고 있냐면 several 여러 개의 서로 다른 종류의 sweetener 감미료 당류를 포함하고 있어. 그러면 그것이 어, 기재되어야 한다. 기재된다. 걔네들이. they는 누구냐면 여러 다른 종류의 감미료 이거죠. 얘네가 separately 각각 분리하여 각각 기재가 되어야 돼. Which 그것은 자, 이 which는 앞문장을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각 기재된다는 바로 그것은 pushes 밀어낸다는 얘기죠. 각각을 각각의 어, sweetener를 farther down 더 멀리 아래로, 목록에 목록에서 더 멀리 아래로, 목록에 목록에서 더 멀리 아래로 밀어내게 된다는 얘기죠. 이 one은 바로 이 감미료 같은 거라. 감미료. 각각의 감미료를 밀어, 아래에 밀어내는 거야. 그래서 뭐 설탕이면 자꾸 밀리겠지. 쭉쭉쭉쭉쭉 이렇게 되겠지. 많으면, 종류가 많으면. This requirement 되겠습니다. has led to 이러한 요구 사항들은, 이러한 요구는 Has led 이끌었다는 얘기죠. Food industry를 to put하게 이끌었다는 얘기입니다. C. 자, lead 목적어 to 구조 되겠어요. 목적어가 to 부정사 하도록 이끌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음식 산업이 식품 산업이 식품 산업이 put 넣게 이끌었어요. 서로 세 개의 서로 다른 어, 설탕의 출처를, 근원을, 서로 다른 세 개의 설탕을 집어넣기로 했다는 얘기입니다. So that 이것은 뭐뭐 하기 위하여 또는 그래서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들은 할 필요가 없어. 아, 그들, 이 그들은 바로 이 food industry야. Food industry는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어. Say 말할 필요가 없지. That 접속사 대신에 뭐라고 말할 필요가 없어? 야, 음식이 그 음식이 말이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필요가 없어. That 그렇게 많은 설탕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필요가 없게 된 거지. 그렇게 많은 설탕을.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sweetener가 많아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설탕이 많다라고 굳이 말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야. 알았어요? So 그래서 설, 설탕은 doesn't appear 등장하다, 나타나다. Appear가 등장하고 나타나는 거야. First 맨 처음에 나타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죠? 왜라고요? 감미료, 즉 설탕 같은 게 엄청 많아. 종류가 많으면 설탕이 맨 먼저, 설탕이 맨 먼저 나올 필요 안 나타나는 거야. 그죠? 밀리니까 자꾸, 그죠? 뒤로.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Whatever. 이제 whatever 양보적인 의미입니다. Whatever 무엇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True, true 진짜. Motive 동기. 야, 진짜 동기가 무엇이든 간에 상관없이 말이야. 자, ingredient labeling이라는 것은 이 labeling이 주어네, 동명사네. 동명사가 주어야. 어. Labeling 이게 그래서 붙이는 것. Labeling 하는 것은 still, 아이고, still 여전히 does not fully convey, convey 되겠습니다. 전달하는 거죠. 전달을 fully 충분히 완전히, 충분히 완전히 전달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아이고, 충분히 완전히 전달을 하지 못하고 있어. 뭐를? The amount, 양을. 뭐 양일까? 설탕의 양을. 어떤 설탕의 양이죠? Being added to 육 어디 어디에 추가되는 거죠. 음식에 추가된 설탕량을 충분히 여전히 전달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자, certainly 확실히. 자, not in a language 이렇게 in a language죠. In a language가 이 convey 있죠. convey. 이 convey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야. 그래서 어, language 언어로. 자, in English 하면 영어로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that 괄호라는 언어로 확실하게 전달되고 있지 않아요. 알겠어요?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진짜 동기가 뭐든지 간에 상관없이 자, labeling 붙일 때 성분, ingredient, 성분을 성분에 labeling 붙인다는 것은 여전히 완전히 그 추가된 설탕량을 전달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요런 언어로 이런 언어, 괄호라는 언어로 전달하지도 않아. 괄호라는 언어로 전달하지도 않아. 어떤 언어냐면 that. that이라는 것은 관계대명사죠. 자, easy, 쉬운 거야. 소비자들이 이해하기에 쉬운 언어로 전달하지도 않아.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사람들은. 자, 이 to가 있어. 이 to 부정사는 앞에 있는 easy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형용사 다음에 to가 나와서 그러면 뭐뭐 하기에, 그죠? 형용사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easy가 형용사니까 이 to가 뭐뭐 하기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기에, 즉 소비자들이 이해하기에 쉬운 언어로 전달하지 않는다. 그런 뜻이야. 알겠어요? 자, world famous, 세계적으로 유명한 시리얼 브랜드 라벨이 있습니다. 이 라벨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 라벨은 indicate 보여주는 거야. 나타내는 거야. 접속사 되시죠? that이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어. 그 시리얼은 시리얼은 가지고 있구나. 십일 그램을 가지고 있어. 설탕을 뭐뭐당. 아, 서빙이라는 것은 일 회 제공량을 얘기하는 거야. 아, 일 회 제공량당 십일 그램의 설탕을 포함하고 있다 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 그런데 nowhere, 이거 nowhere가 부정어네. 부정어 나오니까 동사 주어 이렇게 도치다. 도치. 도치. 다시 부정어가 도치되면 동사 주어입니다. 여기 있는 부정어가 앞으로 온 거야. 그러면 이렇게 의문문 어순으로 써주는 거야. 어순만 그런 거야. 의문문 아니야. 자, tell 말해준다는 얘기죠. 말해줘. 소비자들에게 소비자들에게 that이라고 말해주진 않아요. 이게 직접 목적어네. 를 that 접속사죠. 소비자들에게 이거 이거라고 말해주진 않아. 말해주는 곳은 nowhere, 아무데도 없어. 자, more than 이상이죠. 자, one third, 삼분의 일이야. 삼분의 일 이상 of the box. 야, 그 박스에 시리얼이네. 야, 시리얼 박스에 삼분의 일 이상이 포함하고 있어. 그죠? 포함하고 있어. 뭐를? added 쭉 첨가된. 아이, 잠깐만. 첨가된 설탕. 첨가된 설탕 되겠습니다. 첨가된 설탕을 첨가된 설탕이 삼분의 일 이상 이상 포함되어 있다는 거는 안 보여주는 거야. 그죠? 맞죠? 그러니까 여기 십일, 요거 설탕은 십일 그램 요거는 보여주는 거야. 근데 어, 감미료, 감미료는 삼분의 일 있어. 그죠? 설탕 십일 그램 있죠. 이건 조금이죠. 조금. 감미료가 삼분의 일 이상 있다는 얘기는 뭐야? 이게 많은 거야. 많음. 미안하다. 많음. 조금 있는 거는 보여주고 많은 거는 안 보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속이는 거지, 일종의. 그죠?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